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우리 믿음 생활은 마치 깨어있는 자와 같습니다. 날이 새기를 기다려 적군의 동태를 살피고 항상 침략을 대비하고 방어하는 그러한 군인과 같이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인 전쟁의 삶을 날마다 치열하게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어떤 신앙의 태도로 살아갑니까?
게으르고 나태함에 빠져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앙하지 못하고 살고 있다면 다시 우리는 허리를 동이고 정신을 차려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오실 날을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요, 우리 또한 주님께서 부르실 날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일을 안다면 어찌 준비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대비해야 하는 겁니다. 운동선수들을 보십시오. 격투기 하는 선수들을 특히 보면 상대편이 어떻게 나를 치고 빠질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철저히 훈련을 하고 준비를 하는 겁니다. 한 순간을 위해서 준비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도 그렇습니다. 날마다 깨어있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이유는 순간을 위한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때, 혹 우리가, 우리가 주님께로 갈 때에 준비되지 못한 채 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깨어 준비하고 대비하는 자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섰을 때에 당당하고 또 더 기쁨으로 갈 수 있는 것이지, 준비되지 못했을 때는 마치 숙제 안 한 그러한 죄인처럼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끄럽게 서는 날이 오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갈 때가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야 할까요? 깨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깨어 있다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 영적 전쟁의 삶 속에서 항상 무장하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깊이 잠이 들고 세상에 먹고 마시는 향락에 빠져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인생들을 어리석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깨어있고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주께서 우리를 통하여 어떤 일들을 이루어가실지에 대한 기대 속에서 항상 하나님께로 초점을 맞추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그 인생들은 준비하는 인생이 되고 대비하는 인생이 되고 깨어있는 신앙의 삶을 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삼십팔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복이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복이 있는 자입니까? 여러분은 과연 하나님 앞에 지혜 있는 자입니까? 충성된 자입니까? 주님 안에서 깨어있어 그 말씀을 따라 청종하고 귀를 기울이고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깨어있는 자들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십이 절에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다라고 말씀합니다. 무리를 일컬어 지칭하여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때로 군중들을 일컬어 그들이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 사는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믿는 종들은 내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가 계셔서 예수께서 살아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잠시 맡겨주신 인생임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양식을 따라 함께 먹고 마시며 나누며 생명을 살리는 섬김의 삶을 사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의 분주함에 마음이 빼앗겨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어쩔 수 없었어요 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이 오 그랬구나, 내가 너 사정 봐줄게 하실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 마지막에는 사정 봐주신다? 절대로 사정 봐주지 않는다. 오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십오 절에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며 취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오셨을 때에 분명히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않는 자는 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고 그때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종들은 더 맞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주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예수를 믿는 것 같으나 믿지 않는 자와 똑같은 모습으로 군중 회색지대의 삶을 살겠습니까? 아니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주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고 성령을 따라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깨어있는 자가 되어 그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는 청지기로 살겠습니까? 말씀의 양식을 나누며 생명 살리는 사명을 감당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셔서 이루신 그 구원의 복음으로 삶을 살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결단해야 합니다. 각오해야 합니다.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 아버지이십니까? 이 세상의 공중 권세 잡은 악한 마귀 사탄입니까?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신앙 안에 있다면 깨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앞에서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서 하나님과 깊은 사귐과 교제 속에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을 하고 이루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 깨어있는 자가 되고 말씀의 뜻을 분별하여 받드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결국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표적이 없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요나의 표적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믿고 회개하는 자, 돌이키는 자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상속으로 허락하여 주신다고 하신 말씀대로 오늘 하루를 통해서도 비록 이 땅에 우리가 땀을 흘려 수고하지만 그 땀 흘려 수고하는 것에 매이지 아니하고 목숨 걸지 아니하고 진실함과 정직함으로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힘쓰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님 안에서 그 양식을 나누어 주는 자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과연 깨어있는 자인지요? 준비하고 있는 자인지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자인지요? 아버지의 뜻을 받들고 살아가는 자인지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군중 속에서 나와 주님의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말씀을 받드는 충성된 청지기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한날의 삶을 살아갈 때에 주인이 더디 오리라 착각하며 주님이 나를 더디 부르리라 착각하며 이 세상의 향락에 취하지 않게 하시고 비록 이 땅에서 수고하고 애쓰지만 항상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섬김의 삶을 통하여 아버지 잘 준비된 주의 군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깨워 분별하게 하시고 싸우게 하시고 지키게 하시고 순종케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 악한 세대 속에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옵소서. 성도들이 주의 말씀 안에 세움을 입게 하옵소서. 복음의 능력으로 살게 하옵소서. 한날의 삶도 아버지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